병역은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라의 부름이 있으면 언제든지 응할 예정입니다.
네, BTS 입영 연기 안 되나요? 네, 사실 관심 있는 주제일 텐데요. BTS가 한국 가수 최초로 미국 빌보드 차트 싱글 앨범 2주 연속 1위에 올랐습니다. 관련해서 입영 문제도 관심을 갖게 됐는데 BTS 멤버가 많잖아요. 이 중에서 누가 가장 먼저 군대 가야 합니까? 오현성 의원.
네, 일단은 이제 가장 맏형인 진이 이제 내년 말로 예정이 좀 되어 있고요. 현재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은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에 재학 중이고요. 나머지 6명의 멤버들은 지금 한양사이버대학원에 진학하게 돼 있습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만 28세 이상 병역 미필자가 대학원을 진학을 이유로 입영 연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2027년까지는 모든 멤버들이 전원 입대를 해야 하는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2027년까지는 모든 멤버가 군대에 가야 한다. 자, 군 문제 요즘 관심이 많은데요. 2020년대 군대 문화 좀 다르죠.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요즘 어떻습니까? M의원.
네, 2020년의 군대는 복장부터 월급, 휴대전화 사용까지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지 좀 되시는 남성분들은 아마 이 이야기 들으시면 좀 많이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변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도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병장이 받는 월급은 54만 900원입니다. 과거 제가 1년 동안 받았던 월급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복무 개월 수를 좀 말씀드리자면요. 육군은 18개월 동안 근무를 하게 됩니다. 3개월이 줄어든 것이죠. 공군은 2달 줄어든 22개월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도입된 스마트폰, 올해도 계속 사용할 수 있고요. 올해는 인터넷 강의 지원 비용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네, 이 모든 것이 요즘 군대, 2020년 군대이고 BTS가 군대에 가면 더 많이 바뀌어 있겠죠. 근데 지난 3일에 또 바꾸겠다. 또 다른 병역법 개정안이 있습니다. 전용기 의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의했는데 내용이 좀 재밌네요. 네.
네, 현재 병역법에 의하면 그 대학원을 다니고 있거나 혹은 연수를 받는 경우, 그리고 체육 분야의 종사자의 경우에 주체적인 대통령령에 따라서 군대를 좀 입영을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체육에다가 점 하나 찍고 이제 대중예술 문화 분야도 이제 이러한 입영 연기와 관련된 규정을 두자는 개정안이 현재 국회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보기에 따라서는 어떻게 느끼실지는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30세를 초과하기 전까지는 입영을 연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오창석 의원 얘기했듯이 대학원 진학이라는 다소간의 편법을 사용해서 군을 연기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니라 그냥 당당하게 대중문화예술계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좀 연기해달라라는 제대로 떳떳하고 합법적인 경로를 열어주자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꽤 합리적인 법안 같은데요. 사실 아이돌 그룹의 입장에서 보자면 활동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활동 기간을 그러니까 연기해서 그러니까 최대한 확장하는 것이 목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병역을 특례를 줘서 면제시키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한다고 하는 건 좋은 아이디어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병역법 개정안에 관련된 다양한 의견들을 좀 살펴볼까 싶은데요. 특히 국위를 선양한 대중문화예술인들의 입영 연기가 필요하다, 아니다, 특혜다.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우리 요원들 의견을 좀 먼저 들어볼까요? 네, 오창석 의원.
네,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방탄소년단의 그 한 아미의 팬으로서 저는 뭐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강력하게 가지고 있으나 일단은 대중들의 시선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설득의 작업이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방탄소년단이 활동한 지가 꽤 됐어요. 그리고 지금의 빌보드 차트 1위를 해서 이제 국위 선양이 됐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세계 만방에 알린다. 이걸 차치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벌어들이는 외화 수입이 크다. 이런 것들은 다 팩트죠. 근데 다만 반대로 생각을 해서 어떠한 벤처 창업가가 대학생 때부터 노력을 해서 한 7년 정도 일을 해서 어떤 기업을 굉장히 크게 부풀렸습니다.
네.
외화벌이도 하고 있고요. 국위선양도 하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도 입영 연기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될 것이고, 나도 사실은 시간이 충분하고 기획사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기회가 있었다면 나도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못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특례가 아닌 어떤 형벌적으로 근데 그때 다 들어가야 되는 것인가 라는 상대적 박탈감을 가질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런 것을 어떻게 무마시키고 설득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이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네, 공정함이라는 건 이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고 있으니까요. 김준우 의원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두 가지 고민이 드는 것 같은데 대중문화 예술 분야만 이렇게 또 둘 것인가, 그리고 그 경우 기준을 어떻게 할 것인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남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음악은 빌보드, 그러면 영화나 배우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 칸 영화제 정도 가거나 베를린 영화제 정도 가야 된다는 건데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카데미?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차제에 우리 땅의 청춘들이 좀 더 자유롭게 자신의 20대를 구성할 수 있도록 입영 자체를 뭐 한 27, 8세까지는 모두들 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좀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오히려 좀 공평하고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좀 보편적으로 접근해보는 방법을 국회에 좀 주문해보고 싶습니다.
네, 관련해서 MC 장원 의원이 연예계 수난사라고 할까요?
네.
군대에 가려다가 안 가서 문제가 됐던 요원들 얘기들, 그 병사들 얘기들을 많이 준비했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은 군대를 다녀와서 더 인기를 얻는 경우도 있지만 한때는 군대는 인기의 무덤이라고 생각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예인 병역 수난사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먼저 병역 기피 의혹으로 떠오르는 연예인은 가수 유승준 씨입니다. 1997년 데뷔해 최고의 댄스 가수로 사랑받던 유승준 씨는 공익근무요원 판정을 받은 상태에서 2002년 1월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 병역 기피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법무부는 당시 입국 제한을 취했는데요. 유승준 씨는 LA 총영사관을 상대로 비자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벌여 작년에 최종 승소를 해서 18년 만에 한국 입국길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2004년에는 배우 송승헌과 장혁, 한재석 씨가 병역 비리에 연루가 됐는데요. 브로커를 통해서 소변 검사를 조작을 했었습니다. 결국 재검을 통해 송승헌과 장혁은 현역 복무로, 그리고 한재석은 사회복무요원으로 병역의 의무를 이행을 했습니다. 자, 월드스타 되기 전에 군대 두 번 다녀온 사나이, 바로 이분입니다. 싸이입니다. 자, 2002년부터 2005년까지 병역특례업체에서 산업기능요원으로 근무했던 싸이 씨는 대체 복무자로 선발되는 과정에서 비리가 있었음이 드러나서 재입대를 했습니다. 연예인의 병역 잔혹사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바래 봅니다.
네, 국민 여러분도 그걸 바라실 것 같은데 스티븐 유, 유승준 씨. 사실 문제가 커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군대를 가겠다고 약속했었어요.
네.
그랬다가 가지 않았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더 많은 공분을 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어찌 보면 군대에 대해서 연예인들이 훨씬 예민하게 반응하고 국민들한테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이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특히 배우들 중심으로 군대 풍속도가 달라졌죠.
네, 실제로 송중기 씨는 현역 입대 후에 이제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에 출연을 하면서 일약 전 세계적 스타덤에 올랐고요.
아, 재입대했군요.
네.
네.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역할로서 재입대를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 군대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역할에 녹아들기 더 편했었다라는 인터뷰 기사도 남기도 했습니다. 현빈 씨 같은 경우는 해병대 전역 후에 여전한 인기를 구가하고 있고, 이제 클릭비의 오종혁 씨 같은 경우는 군대 이제 만기 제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설한지 훈련에 참가하고 싶다라고 해서 며칠 더 연장을 해서 해병대 복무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네.
역시나 제대 후에 훨씬 더 큰 인기를 누렸던 것 사실입니다.
보통은 군대를 다녀오면 아무래도 얼굴이 좀 상하기 마련인데 이 두 분은 다녀오고 나서 더 멋있어지셨어요.
네.
예, 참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잘생긴 사람이 더 잘생겨져서 오는 기적이.
네.
세상이 꼭 공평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슬펐어요. 저는 키가 더 줄어서 들어왔거든요.
그랬군요. 예.
네, 군대 갔다 와서 인기를 잃는다. 이거 옛날 얘기라는 걸 입증하는 두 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연예 병사제도라는 건 폐지가 됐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보완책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어쨌든 일찍부터 연예계 스타로서 돈을 많이 버는 경제적 활동을 하는 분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고민들이 생겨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병역 특례, 병역 연기 여러 가지 제도들 고민이 있는데요. 연기와 특례는 다른 거죠?
네, 병역 특례는 이제 예전에 90년대 법에 있던 표현인데 현재까지 뭐 사회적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보충역의 일정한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술 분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국제 콩쿨 2등 이상 혹은 이제 국내 뭐 국악같이 국제대회가 없는 경우는 1등, 뭐 무형문화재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4주간의 군사훈련 그리고 봉사활동으로 대체하는 거고요. 스포츠 같은 경우는 아시안게임 금메달과 올림픽 동메달 이상인 경우가 있는데요. 예전에 이창호법이라고 있었습니다.
이창호법.
네, 구단 이창호 구단이 이제 그때는 바둑을 군대 가야 된다고 하니까 바둑을 예술로 쳐줘가지고 응시배 이제 1등 이런 걸 해가지고 이제 군을 4주 훈련으로 대체했는데 나중에 이제 바둑이 체육이 돼서
네. 네.
네.
아시안 게임 금메달을 따가지고 이제 군을 이제 면제 받으시는, 그러니까 4주 훈련으로 대체하시는 분들이 좀 생겼습니다.
네.
하지만 이 외에도 뭔가 이제 그 군 체육 같은 경우도 예전 상무, 뭐 불사조 농구단이라던가 뭐 e스포츠 같은 경우 공군 에이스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제도가 있었는데 계속 폐지의 일로 현역 자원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혹은 관리가 좀 어렵다는 이유로 폐지되고 있는데 이런 방식을 다시 한번 좀 관리를 잘해서 부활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관련해서 병역법 개정안이 준비가 되고 있잖아요. 이게 통과되면 대중문화 예술인들에게 입영 연기 혜택을 주게 되는 것인데 문제는 기준입니다. 사실 공정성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시대니까요. 어떤 기준을 어떻게 적용시켜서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약간 그게 좀 불가능하다.
네.
일정한 기준을.
어렵다. 네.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어떤 기준이 있어서 조금만 더 하면 빌보드 1위를 할 수 있는데 지금 빌보드 85위다. 좀 1년만 더 연기해달라. 뭐 이게 형평이 안 맞지 않습니까?
사실 85위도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건데 그 기준을 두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일률적으로 조금 더 굳이 대학원을 가짜로 다니지 말고 한 27세까지는 좀 자유롭게 연기를 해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네.
예전에는 그런 분들 해외에 나가는 것조차도 특혜라고 했습니다.
네.
사실은 왜냐하면 입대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군대를 도피하기 위해 이중국적을 취득한다든가 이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 자체가 좀 제한됐었는데 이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병무청에서 용인해줘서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뭐 29세, 30세까지는 아니더라도 27세, 28세까지는 좀 자유롭게 해주는 것도 방법이지 않겠는가. 이제 국민을 믿고 연예인을 믿고 좀 이렇게 한번 병무 행정을 해볼 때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BTS 입영 연기 안 되나라는 주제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의 킹덤으로 이렇게 제시해봅니다. 병역법 개정안, 특혜가 아니라 국회 입장에서 고려되게, 국익의 입장에서 고려되게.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김준우, 오찬성 의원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